조 바이든 행정부는 당초 지난 칠월 사일까지 성인 칠십 퍼센트에게 최소 한 차례 백신을 맞히겠다고 장담했지만 한 달 늦은 이제서야 그 목표가 달성됐습니다. 하지만 축하 행사도 가지지 못할 형편인데요. 바로 미국 내 델타 변이 확산세로 미국 전체가 또다시 한번 공중보건 위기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네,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가 미국 내 열여덟 살 이상 성인의 칠십 퍼센트인 일억 팔천칠십육만 명이 최소 한 차례 백신을 맞았다고 전했습니다. 아, 백악관이 성인 칠십 퍼센트 백신 접종 이정표에 도달했지만 그 축하 행사도 없었고 새로운 목표치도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최근 일주일 동안 미국 내 하루 평균 확진자 수가 칠만 이천칠백구십 명을 기록할 정도로 현재 델타 변이 확산세가 그간의 접종 노력을 무력화시킬 기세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에 따라 바이든 대통령도 트위터에 잇따라 글을 올리며 백신 접종을 독려하고 촉구했는데요. 아, 그는 놀라운 진전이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며 백신 미접종자들 사이에서 대유행이 일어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미국의 뒤늦은 목표 달성은 이제 델타 변이 확산에 따른 위기감이 가중되면서 연방정부와 각 주정부가 백신 접종 독려에 나섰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미국 내 성인 칠십 퍼센트가 최소 한 차례 백신을 맞은 것은 매우 중요한 성과이지만 최대가 아닌 최저 목표치에 도달한 것으로 봐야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백신 자문위원인 폴 오핏 박사는 전염력이 강한 델타 변이가 퍼지는 상황에서 집단 면역을 달성하기 위해선 미국 내 인구의 최소 팔십 퍼센트가 예방접종을 받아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백신 접종률이 사오십 퍼센트에 불과한 지역이 코로나 확산의 진원지가 될 수 있다며 성인 칠십 퍼센트가 일 회 이상 접종한 것을 기념할 수는 있겠지만 조심해야 된다는 경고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미국 내에서 지금까지 일억 천만 도수의 코로나 십구 백신이 육십다섯 개 나라 무상으로 전달됐다는 소식도 백악관이 오늘 밝혔는데요. 아, 조 바이든 행정부가 백신을 전 세계와 공유하겠다고 밝힌 지 두 달 만의 일입니다. 이 백신 팔천만 도수를 유월까지 공유하겠다는 초기 목표는 비록 달성하지 못했지만 이번 진전은 이번 코로나 대유행 싸움에서 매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정치 전문 매체 더 힐은 평가했습니다.